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 아침이에요. 네, 저는 출근 중이고요. 아침 오전 7시 정도가 됐네요. 제가 평소에 찍던 영상과는 좀 다른 그런 정보 공유를 할 생각이에요. 요즘 유튜버를 많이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실제로 그거를 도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저도 유튜브를 시작할 때 장비부터 촬영하는 법, 편집하는 법까지 모두 다 유튜버나 네이버 검색을 통해서 해왔는데요. 참, 그리고 제가 이제까지 해왔던 시행착오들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은 카메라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좋겠네요. 영상을 올리기 위해서는 영상을 찍어야 되고, 영상을 찍기 위해서는 당연히 카메라가 필요하죠. 저는 사실 그 비주얼 이펙트에 대해서 굉장히 욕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아주 좋은 장비로 아름다운 영상을 찍는 거에 대해서 환장을 했었는데, 제가 지금 찍고 있는 카메라는 아주 손바닥보다 작은 손가락마디의 액션캠입니다. 소니 X3000이고요. 제 결론은 카메라는 웬만한 기준 이상에서는 별 차이가 없어요. 가장 중요한 거는 스토리입니다. 스토리. 영상에서 주는 스토리가 카메라의 화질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을 많이 느꼈어요. 근데 간혹 정말 스토리가 없어도 영상의 퀄리티로만 승부를 할 수도 있죠. 가령 BBC에 수천억을 들인 다큐멘터리나, 화질이 엄청나죠. 그런 것들은 스토리가 엄청 없어도 사람들이 미각적인 효과에 만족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처럼 평상시에 카메라에 돈을 아껴야 되는 사람들이라면, 그런 분들이라면 당연히 돈을 아끼는 게 좋죠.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영상에 대해서 많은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일단은 조그만한 카메라로 매일매일 찍는 것이 답입니다. 그렇게 찍다가 보면 유튜브에 대해서 피드백도 오고, 그리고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길 때, 아, 내가 정말 제대로 한번 시작해 봐야겠다 라는 마음이 들 때 이제 좋은 카메라, 미러리스, full frame mirrorless나 요즘은 crop body도 너무 좋게 나오니까요. 그런 식으로 업그레이드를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제가 조그만한 카메라 중에서 어떤 것이 좋을지를 말씀드릴게요.
일단 본인이 가지고 있는 걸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것은 바로 휴대폰, 스마트폰 카메라입니다. 제가 유튜버 사투리 여왕님의 새로운 휴대폰 갤럭시 S10을 직접 만져봤는데요. 그리고 사투리 여왕님도 직접 그 폰으로만 촬영을 하고 계시고요. 영상을 만들고 계시고 정말 부족함이 없어요. 진짜 최고입니다. 렌즈가 광각도 되고 뭐 중간 사이즈도 되고 그리고 망원 렌즈도 되기 때문에 정말 괜찮아요. 그리고 사투리 여왕님은 아무래도 유튜버가 처음이라서 제가 어플로 영상을 편집하는 법을 알려드렸는데, 와, 그걸로 그렇게 좋은 퀄리티를 만들 수 있다는 거에 저는 깜짝 놀랐고, 물론 사투리 여왕님이 이제 그 단계를 넘어서서 PC를 이용해서 편집하는 거를 이제 배우실 예정인데, 아무튼 처음 하시거나 그리고 편집에 대해서 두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휴대폰으로 촬영을 하신 다음에 그걸 바로 어플로 컷을 자르고 배경음악 넣고 자막 넣고 하는 게 PC로 하는 것보다 훨씬 간단해요. 근데 우리가 스마트폰으로만 만족을 할 수가 없죠. 왜냐면 욕심이 있잖아요, 욕심이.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바로 액션캠입니다. 들고 다니기 쉽고 편집하기도 쉽고 오래 찍을 수 있는 그런 액션캠이죠. 그러니까 저의 결론은 꼭 장비에 너무 빠져있지 마라 라는 게 제 결론이에요. 아무리 좋은 카메라로도 스토리가 없는 이야기를 찍으면 아무도 안 보는 게 맞고요. 그리고 아무리 안 좋은 휴대폰으로 찍은 카메라 영상이라고 하더라도 스토리가 좋으면 사람들이 신경 안 쓰고 봅니다.
Got this music poppin', now I'm needing checks. Told my mama she don't even gotta stress. Talk to God and he told me that I'm blessed. Yeah, they hating 'cause they know that I am next. Got this music poppin', now I'm needing checks. Told my mama she don't even gotta
그러면 여러분들은 저에게 이렇게 여쭤보시겠죠. 어떤 카메라를 추천하십니까? 액션캠이든 뭐든. 휴대폰이 있으시면 그것도 약간 좋은 휴대폰이면 좀 좋죠. 제가 현재 갖고 있는 핸드폰이 아이폰 6S 플러스예요. 그게 3년 전 핸드폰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종종 그걸로도 찍습니다. 그래서 이 액션캠, 조그만한 액션캠과 휴대폰으로도 자주 찍고, 좋은 카메라에 대한 욕심은 마음 한켠에는 계속 있지만 실질적으로 현실에서 찍을 수 있는 카메라는 정말 이렇게 조그만한 카메라가 <laughs> 대박인 것 같아요. 항상 이런 것만 들고 다니고 이런 걸로 찍고 실생활에서 가장 유익하기 때문이죠.
Ain't gotta stress.
저도 많은 액션 cam을 사용해보진 않았어요. 샤오미, 예전에 샤오미 그리고 고프로, 그리고 지금 사용하고 있는 소니 액션 cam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제가 고프로에서 소니로 이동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광학 손떨림 방지 기능 때문입니다. 요즘 나온 액션 cam이 손떨림 방지 기능이 굉장히 좋다고는 하지만 그게 디지털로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뭐 날씨가 빛이 밝은 날에는 상관이 없지만 빛이 어두운 저녁이나 실내 공간에 들어가면 아무래도 디지털로 후보정을 처리하기 때문에 굉장히 자연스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소니 액션캠은 광학적으로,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손떨림 방지 기능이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crop도 안 되고요. 그리고 어느 상황에서나 손떨림 방지 기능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그 부분이 가장 좋았고 어두운 부분에서도 굉장히 잘 찍히고요. 이 소니 기술에 대해서 굉장히 놀랐어요. 마이크 성능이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지금 내장 마이크로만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물론 이곳에서도 저만의 팁이 있죠.
Got this music poppin', now I'm needing checks. Told my mama she don't even gotta stress. Talk to God and he told me that I'm blessed. Yeah, they hating 'cause they know that I'm next. I've been trying to run the bank up.
이게 바로 광학 손떨림 방지의 기능입니다. 성능이죠. 그래서 제가 이 카메라를 정말 애지중지 자주 쓰는 거예요. 아무리 이렇게 떨려도 안 떨려 보여요. 우리 같은 초보자들에게는 최고죠.
I've been stressing, man, they trying to do me in. And they hating every time they see you win. It's okay, yeah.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리려고 했던 그 팁이 바로 음향에 관한 거예요. 제가 내장 오디오로 찍는데도 이렇게 좋은 quality의 성능을 보이는 이유가 바로 있기 때문이죠. 그것은 바로 내장 마이크에 windscreen을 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거울이 없어서. 네, 저쪽 건물 비치는 곳에 가서 보여드릴게요. 브이로그를 촬영할 때 가장 중요한 게 휴대성이자 편의성이거든요. 아무리 영상을 찍고 싶고 찍으려 한다고 해도 찍기 어려운 상황이면 안 찍거든요. 불편하면 안 찍어요. 조그만 액션 카메라에 windscreen을 달아라. 그러면 정말 유튜브에 올려도 손색 없을 정도의 quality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를 보시면 앞에 윈드스크린이 있죠? 털 같은 거. 이게 이제 온라인에서도 파는 건데요. 이거를 내장 마이크 있는 위치에다가 붙여버리면 바람 소리를 방지해주고, 바람 소리에 의한 풍절음 같은 거를 방지해줄 뿐만 아니라 목소리를 한층 더 집중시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만 해도 충분합니다. 하지만 저는 요즘 항상 좀 더 장비에 대해서 업그레이드 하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 좋은 마이크를 살 예정이지만, 그것은 진짜 맘먹고 찍을 때 <laughs> 그렇게 하는 거고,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합니다, 여러분.
이걸 어떻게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어머, 무거워. 어머나, 이걸 어떻게 그렇게.
이제 사투리 여왕님의 모습은 유튜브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laughs> 역도 선수예요?
<laughs> 무겁죠?
와, 진짜 힘 좋다.
되게 좋아요. 운동하기도 좋고. 이 손잡이 있는 데를 앞에다가 들어야 돼요. 그래야 안 부딪혀요.
아, 무게 중심을. 아, 역시 몸이 더 좋아.
여러분 앞쪽으로 드세요. 그래야 안 부딪힙니다. 뒤쪽에 있으면 뒷사람들이랑 부딪혀요. 사투리 형님 <laughs> 영상 언제 올라옵니까?
영상 다 날렸어요. 하나 준비했다가, 아, 진짜
휴대폰 어플로 동영상을 만드시는데 영상 갤러리에 있는 영상들을 다 삭제했답니다. 그러니까 휴대폰 어플에도 있는 영상이 다 날라가죠.
첫자의 비애입니다. 첫자의 비애.
자, 여러분 그러면 어서 어학원으로 갑시다. Let's go! 개개개.